오늘은 최근 투자 이슈가 있었던 사업 아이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이 선택의 연속이라면 요즘 삶은 추천의 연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일상 속에서 접하는 거의 모든 채널에서 나만을 위한 콘텐츠를 추천해주는데요. 유튜브에선 알고리즘을 통해 내가 관심이 있을 법한 영상을 소개하고 넷플릭스에선 기호에 딱 맞는 영화 리스트들이 눈앞에 나타납니다. 이커머스 플랫폼들 역시 구미가 당기는 상품들 위주로 화면에 표시되죠. 그런데 패션 분야 역시 추천과 잘 어울린다고 할 수 있는데요. 엄마 앞에서 옷을 대보며 잘 어울려? 라고 묻던 풍경이 이제는 온라인에서 실시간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 관련 기술이 발전할수록 추천의 만족도는 점점 높아지고 옷을 판매하는 기업들의 가치도 덩달아 치솟고 있는데요. 십 년간 옷 추천만 했던 미국의 스티치픽스는 현재 기업 가치가 육조가 넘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스티치픽스의 성공은 수많은 플랫폼에게 영감을 주었고 자연스레 전 세계에서 다양한 형태의 후발주자들이 등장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추천이라는 수식어를 단 많은 패션 플랫폼들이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아침마다 고민하는 오늘 뭐 입지에서 출발해서 가장 효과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낸 스타트업을 한 곳 소개할 텐데요. 바로 나만의 스타일을 찾아주는 내 손안의 인공지능 스타일리스트 이옷입니다. 이옷은 이천십구 년 강성열 대표가 설립한 신사유람단에서 운영 중인데요. 내 손안의 AI 스타일리스트를 표방하며 쇼핑에 투자하는 시간과 비용을 줄여주고 패션 스타일링에 어려움을 느꼈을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앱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사용자가 개인정보를 간단히 입력하면 개인 특화된 스타일이 제공되는데요. 자신의 체형이나 피부톤, 얼굴형, 그리고 선호하는 컬러, 평균 쇼핑 금액, 직업군 등을 입력하면 인공지능이 이를 토대로 분석해 적합한 스타일을 추천한다고 합니다. 선택이 용이하게 간결한 이미지와 설문으로 구성해 누구나 일 분 내로 빠르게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하는데요. 상하의와 신발, 가방 등 스타일셋 기준 보유 데이터는 약 이백만 개라고 합니다. 또한 커뮤니티 기능도 있어서 비슷한 특성을 가진 유저를 추천받아 팔로우할 수 있고 피드를 통해 유저들의 패션 사진을 구경하거나 댓글을 남길 수 있다고 하는데요. 매거진 탭에서는 캠핑룩이나 결혼식 하객룩, 환절기 필수 아이템 등 시즌에 맞는 정보를 얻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별도의 마케팅 없이 출시 두 달 만에 회원수 약 일만 명이라는 성과를 만들어냈고 현재는 오만 명 이상의 회원수를 확보했으며 스타일 추천에서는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사용자의 만족도와 함께 상승세를 지속하고 있는 이옷은 최근 티에스 인베스트먼트와 인포뱅크로부터 각각 십억 원과 사억 원을 투자받기로 했다고 하네요. 오늘 뭐 입지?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아침마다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패션에 관심이 있고 없고를 떠나 무엇을 입어야 할지 고민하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오기 마련인데요. 평소 스타일과 다르게 차려입어야 하거나 갑작스럽게 날씨가 바뀐 날에는 옷장 앞에서 고민하는 시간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스마트폰으로 내 옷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디지털 옷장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디지털 옷장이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에 내가 가진 옷을 촬영하고 등록해 어디서든 내 옷 정보를 알 수 있는 옷장인데요. 옷을 구매하러 갈 때 비슷한 옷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집에 있는 옷과 어울리는 상품을 찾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처럼 디지털 옷장을 구축해 놓기만 하면 많은 편의성을 가져오는데요.
문제는 구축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겐 번거롭고 오래 걸리는 이러한 작업을 대신해주는 조수가 있는데요. 바로 인공지능입니다. 디지털 옷장 구축처럼 손이 많이 가는 작업을 에이아이에게 대신 맡기는 것이죠. 이러한 AI 기반 디지털 옷장은 국내 스타트업 룩코가 지난해 이월 출시했는데요. 바로 에이클로젯이라는 이름의 앱입니다. 이 앱은 사용자가 촬영한 옷 사진을 에이아이가 분석해 옷만 남기고 배경은 자동으로 삭제해주는데요. 에이아이가 옷의 특징을 분석해 옷 정보를 사용자 대신 입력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사용자는 옷 촬영만 하고 에이아이가 입력한 정보를 확인만 하면 되는 것이죠. 또한 에이아이는 입력한 정보를 토대로 사용자에게 그날 입을 옷을 추천해주는 역할도 하는데요. 날씨나 상황에 맞춰 사용자에게 맞는 옷을 추천하고 사용자가 새로 살 옷을 사진으로 찍으면 이에 어울리는 코디도 보여준다고 합니다. 해당 추천 시스템을 구현하기 위해 룩코는 쇼핑몰 등에 있는 화보 이미지를 데이터로 활용해 에이아이를 학습시켰다고 하는데요. 사용자들이 업로드하는 코디 이미지를 통해 에이아이를 계속 학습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서비스 공식 출시 이후 빠르게 성장하여 일 년 만에 회원수 오십만 명을 달성했고 유월 현재 전세계 칠십만 명 이상의 유저가 사용 중인 에이클로젯은 최근 삼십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하는데요. 이번 투자에는 케이티 인베스트먼트가 주도하고 라구나 인베스트먼트 등이 참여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이 말을 배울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말을 가르치고 싶으신가요? 고마워요, 사랑해요, 보고 싶어요, 밥 주세요 등 많은 말들이 떠오르는데요. 저는 아파요라는 말을 가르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어딘가 아파 보이지만 내색도 크게 하지 않고 혼자 누워있다가 뒤늦게 아픈 것을 확인하고는 마음이 아팠던 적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특히 혼자 반려동물을 기르는 사람들의 경우 웬만한 여유 시간을 모두 반려동물에게 쏟는데도 불구하고 아픈 곳을 알아차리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처럼 반려인들의 가장 큰 걱정은 반려동물의 건강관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동물들은 아프면 참기 일수라 증상을 알아차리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또 품종을 만들기 위해 인위적으로 교배를 하다 보니 유전질환도 잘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반려동물을 건강하게 돌보기 위해서는 사후 치료보다는 예방이 최선입니다. 미리 대처하면 최대한 발병을 늦추거나 증상을 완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 예방을 위해 필요한 것 중 하나가 유전정보인데요. 여기서 아이티 기술을 이용하여 반려동물의 건강관리 방법을 고안해낸 스타트업이 한 곳 있습니다. 바로 유전자 분석 기반으로 반려동물 맞춤형 헬스케어 서비스를 제공하는 펫 테크 스타트업 피터페터인데요. 피터페터는 반려동물의 질병 예방을 위한 유전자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동물들이 타고난 유전 정보를 분석해서 어떤 유전 질병에 취약한지를 알려주는 것이죠. 이를 통해 보호자들은 어떤 증상을 미리 체크해야 하는지, 정기적으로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는지, 집에서 필요한 돌봄 방법은 무엇인지 등을 이해한 뒤 효과적인 건강관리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피터페터의 대표 서비스는 반려묘 유전자 분석 서비스 캐터링과 반려견 유전자 분석 서비스 도그마인데요. 반려동물의 유전자 정보를 수집 및 분석해 어떤 질병에 취약한지 이해가 용이한 리포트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캐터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유전 질병은 신장질환, 비대성 심근증 등 스무 가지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도그마에서는 퇴행성 골수염이나 백내장 등 팔십 가지 이상의 유전질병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검사를 신청한 후 검사 키트를 수령받으면 반려동물의 구강세포를 채취해 방문 회수 서비스를 신청하면 끝인데요. 결과 리포트는 디엔에이 샘플이 연구실에 도착한 시점을 기준으로 이, 삼 주 후 온라인을 통해 수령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반려동물 데이터 칠십만 개를 보유 중인 피터페터는 지난해 매출은 육백십억 원으로 전년에 비해 구십사 점 삼 퍼센트나 늘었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성장을 바탕으로 최근 반려동물 쇼핑몰 펫프렌즈와 엑셀러레이터 파인드어스로부터 시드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오늘 보신 비즈니스 모델들이 창업 아이디어를 떠올리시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요즘 뜨는 사업 아이템, 소자본 창업, 스타트업 외에도 다양한 창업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미핑 캠퍼스에서 만나보세요.